방풀은, 방풀은 하지 말아주는 걸로. <laughs> 어머, 소리를 들으면 오케이. <laughs>
First off, we're gonna need some blowtorches. We can use those to open up the sewer doors and make our way to the bell tower.
내가 블러핑, 불, 그, 브리핑하는 걸 다 들을 거 아니야.
Then, we gotta get the doors open. We need to get some gears to get them moving again. After that, we'll still need to get to the top of the tower.
맵은 벨타워네요. 아이고, 아, 항상 하던 세팅으로. 벨타워는 벨타워 초반에는 생존자가 유리하고 갈수록 살인마가 유리해지는 밸런스를 가진 희한한 맵이죠. 와, 애들이 따로 다닌다 이거. 안 들어오나? 어! 오, 에프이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영어라서 당황했다. 아, 못 먹었어. 아, 딱 들어갔는데. 아깝네. 저거 옮기는 거 솔직히 못 막을 것 같아요. 독만 뿌려줍시다. 도망가. 먹고, 나이스. 뭔가 심상치 않아, 이번 판. 이번 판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벌써 내려갔네? 어, 눈뽕!
I'm tougher than I look.
어, 렉 걸려. 프레임 drop. 와! 시야 봐주는 거 봐. 아, 눈뽕 걸렸어. 아, 시야 봐주는 거 봐. 바로 사라져주고. 한 명은 죽어있고 나머지 한 명은 쭉 달리려고 하다가 갔고요. 와! 스카우터 벌써 shotgun이야. 한 대만 더. 와, 잘해. 으아, 애들이 너무 잘한다. 역시 이 정도 돼야 할 맛이 나죠. Assaulter는 상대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Assaulter는 버려주고. 오케이. 엠버 잡았고요. 사라져주고 독 뿌리고 다시 도망갑니다. 이대로면 저 죽거든요, 곧? 한 명 데려가고요. 이거 죽이고 나서 은신하는 게 생겨가지고 생각보다 할만해요. 피가 없어, 이제. 우와! 죽었어! 와, 잘해. 제가 폭발하면서 이 친구 다운했고요. 지금 세 명 살아있죠? 시간은 좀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잘한다. 이번에 꽤 하는데? 역시 시청자분이 계셔가지고 그런지 다들 싼 수가 있어. 어, 렉 걸린다. 어, 렉 걸려. 어, 나 strangler구나? 나 내가 slasher 한 줄 알았는데? 한 명 데려가 주고요. 다시 한 명 데려가 주고요. 그러면 저기에 있는 닉밖에 안 남았죠? 이거는 그 aim이 크게 소용이 없어요. 이거 진짜 잘 잡히게 되어 있어요, 원래. 닉이 어디로 갔을까? 아, 닉은 찾았는데 저거는 내가 어떻게 못할 것 같아. 이거는 맞으면서 한 명 죽이고 넌 거기 있어라. 이건 aim이랑 상관없이 잘 잡혀, 원래. 잘 가. 게임 끝났습니다. 후. 이번에 친구들이 좀 잘했는데 그래도 내가 한숨이네. <laughs>